해 떠올 거나 있나 없나. 아, 뭐가 있다는 거야 여긴? 거북손?
예?
거북손이 있어?
예.
거북손을 따야지 그럼.
물이 빠져야지 딸 수 있어요.
아, 그 물 빠질 땐 이거 해놓은 거야?
예, 지금 물 빠졌으니까 얼른 내려가야 돼요.
아, 물이 많이 왔을 때는 낚시하고.
저기 뭐 있다.
아유, 저게 뭐야?
근데 이거 봐봐요.
아이고, 많이 있네.
겁나 커. 와,
엄청 많구먼 여기.
손으로는 안 빠져요.
이게 다 거북손이야 지금?
다 먹는 거니까 작업해야 돼요. 아주 천천히.
크네.
들고 갈 때
아, 이렇게 하면 다 빠지는구나 이게.
거북이 손처럼 생겼잖아요. 이게. 그래서 거북손이라고.
그래가지고 거북손이라고 그런다고?
근데 이 윗부분 먹는 게 아니라 검은 부분을 따는 거니까.
아, 이 윗부분을 먹는 게 아니야?
예, 여기는 깔기로워서 못 하고요. 요 밑에 부분만 먹는 거예요.
왜 공사하는 것 같네. 까대기 하는 것 같네. 힘으로는 안 따져.
골이 깊어야지 큰겨.
아니, 이게 시중에서는 파는 게 아니잖아.
아니, 없으니까 못 팔지요.
<laughs> 없으니까 못 팔어?
뒤에서 못 파는 걸 그죠.
그래요?
이런 데나 있는 거지 다른 데는 없어요.
근데 엄청나네, 크다.
응.
아니, 황도이장, 이런 게 할 게 아니라 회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낚시는요 언제든지 할 수 있잖아요. 물가니까. 근데 이건 물이 나가야지 할 수 있는 거니까.
아, 그래요?
어휴, 좋다.
아니, 저는 개금이다. 이런 것이 더 좋아요.
2% 이거 다 먹게 내가 따줄 테니까.
<laughs>
실컷 먹게 아주 실컷.
홍 회장님, 이거 뭐예요? 해초 이거 먹는 거 아니야?
해초 세모가시리.
그럼 이거 뜯어갖고 와서 먹으면 안 돼?
맛있는 거예요 그거. 그거 살 안 쪄요 아무리 먹어도.
와, 이거 안 뜯어져, 미끄러서. 잡히야, 뜯어지지, 이거. 이걸 더 커야 되겠구만. 지금 먹는 거 아니구만, 이거. 예?
그거 다 큰 거예요 그거. 이거 봐, 이거 봐.
아이고, 3일이 따쓴 게 이거 술 뭐냐, 너희 먹기는. 가시죠.
아니, 근데 거북선도 거북선이지만은 아까 섭도?
아이, 형님, 제가 섭도 따나시오. 이장님 오셨는데 그냥 있어요.
야, 그거 섭 보이던데.
예, 이따 섭 구워 먹어요. 저 불도 펴나시오, 봐요. 봐요.
아유,
예, 섭도 따나시오, 이렇게.
아, 이게 섭이라는 거요?
예, 이거 구워 먹으면 돼요.
이야, 구워 먹어야지.
예, 이거
난 이 섭을 못 잊겠더라고.
그거요.
먼저 3년 전에 왔을 때 이것 때문에 또 다시 왔네.
예. 섭섭했시요? 굉장히 섭섭하셨나 보네. 이제 이렇게 하면,
진짜 여기는 없는 게 없네.
예.
다 있네.
없는 거 있시요.
없는 게 더 많죠.
뭐
뭘 다 있어요.
저기 그녀도 없고요.
해산물만
<laughs> 해삼 같은 건 없어?
해삼도 있지요.
해삼도 있어?
예.
들어가야 돼요, 물에.
물 빠지면 있지요.
아, 물 빠지면은
예. 낚시하다 보면 바늘에 이만한 방망이 같은 거 걸려나와요.
<laughs> 이거 펄펄 넘치네 이거.
아이고, 좀 더 됐네. 맛있게 됐네.
아, 한번 팍 끓으면 되는 거야?
예.
야, 이제 섭을 이제 저 위에다가 올리는 겨?
예.
야, 그거 무슨 고주박지 같다. <laughs> 생으로 먹으면 안 돼?
아유, 그냥 여기다 저기에다가 건강주 드시면 돼요.
하나 잡세요.
야,
<laughs> 또 생으로 드시려.
아유, 예.
이거 봐, 엄청 크네.
맛있죠?
아유,
사포닌이 그냥 입안에 팍 뚫을 텐데요.
이야, 잘 갈렸어, 잘 갈려.
더. 응, 됐어. 됐어, 됐어. 그래야 좋은 거지. 야, 색깔 봐. 더덕즙.
아유, 더덕주.
더덕즙이요. 첫 번째 따로. 근데 이게 더 많네.
<laughs> 아, 이거 다 작전 아니다.
섭 익었어?
안 띄고 먹는 거 이거?
응? 아니요.
어떻게 먹는 거 좀 가르쳐 주세요.
이거 이렇게 해서 지금 뜨거우니까 반대로 이렇게
예.
어?
이쪽으로, 앞쪽으로.
어? 이렇게?
예, 앞, 예, 앞으로.
이렇게?
나한테. 그렇죠. 그러면 여기 이거는 안 먹는 거예요?
어떤 거?
이건 안 먹는 거예요?
이거 먹는 거 아니에요? 이거 허연 것만 먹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이거 허연 거만. 예, 검은 쪽에 있는 거. 요거만 먹으면 돼요, 이렇게.
아, 여기 요거.
예, 요 뒤에 있는 거는 안 먹는 거예요.
이게 뭐 잡을 데가 없어.
시커먼 게 나오는데 요거만 드시면 돼요.
아, 요것만.
예.
아, 이것도 쫀득쫀득하네.
쫀득쫀득하네.
응?
<clears throat> 아니 이거 섭 다 타요.
섭 가시로 해놔.
와, 쫀득쫀득하다.
야, 섭이 그냥 이 더덕술이 제일 좋구먼. 응?
더덕즙이요.
더덕 즙이여 술이여 이게.
예, 더덕즙이요.
이야, 색깔이 그냥.
이거는 우리가 시골에서 많이 해 먹어봤어.
응?
아,
이거 갖고 이렇게 먹으면 맛있다는 걸 알지.
야, 맨날 며칠 먹어야겠네.
이거 하나 잡숴봐요. 익었어요.
좀 이따 해야 될 거예요. 뜨거워서.
뜨거워요.
뜨거워서.
뜨거워요, 뜨거워.
아, 뜨거워, 뜨거워.
형님도 이거 잡숴.
나는 잘 안 먹어, 이거.
아, 뜨거.
왜요?
자주 먹었어. 이제 물렸어.
섭도 물렸다네, 이 사람은.
형님, 나 이거 말고 딴 거 먹고 싶어요.
어제 가져왔잖아.
수박도 오랜만에 먹어본다.
아, 나 그거 먹으려고.
그거 먹어.
돌판에다가 그거 먹으면 맛있어.
진국포장 딱딱 해서 가져왔어.
아, 그래요? 너무 맛있어. 진주인데 그거? 진주.
진주 씹었어.
아, 이게 그 따는 식이 있구나.
진주에 진주.
딱 하니까 물만 쏙 빠지는 거 요것만 남네.
진주에 진주, 진주도 있어요.
이장 나 진주 씹었어 지금.
응, 진주 있을 거야.
진주?
예.
이야, 살짝 이렇게 오물오물하면은,
진주 빼낼 거야.
어떻게 이빨 새로 해야겠냐?
아니요, 이 진주가 두 개로 쪼개져 버렸어. 여기 손가락.
아이고, 그래요?
지금 입안에 겁나 가루가 돼버렸어. 진주가 닦다 보니까 가루가 돼버렸네.
혹시 충치 있으면 그걸로 씹어. 거기 그 딱, 그거 끼게. 그럼 금리 낀 거나 똑같이 아니요.
요거 봐.
형님, 원래 그렇게 까는 게 아니고요. 했어요. 관자도요. 여기 있어요. 진주 씨는.
관자까지 먹어야 돼, 관자. 배운 대로 해야지.
이야, 이야, 2% 아주 오늘 땡 잡았다, 땡 잡어. <laughs> 이거 서너 개 먹으면 못 먹겠네. 커가지고.
커서요?
진짜 이건 또 생각나더라고요.
석고 하나 드시고.
아, 뜨거! 아, 뜨거!
어?
얘 저기 그냥 만지면은 뜨거워요. 아이, 뜨거. 아유, 장갑 껴야 됐었는데. 아, 명색이 그래도 10년 살았는데 이거
형님, 여기
야,
식었는 줄 알았네.
밑에 있어요, 좀. 아, 천천히 하세요, 천천히.
이거 봐. 입으로 하나 드네, 이거 알.
아,
하나 다 먹었더니, 야, 끝내준다.
이거 원래 형님 이렇게 제끼고 얘로 하는 거예요, 얘로.
이것도, 아, 그걸로.
예, 얘로 여기서 이렇게 벗겨주면 되죠.
아, 그렇지. 아,
여기 있잖요.
응, 응.
고성방가에도 누가 뭐라 할 사람 하나도 없어요.
거려?
예.
저기 배 타고 있는 사람들, 지나가는 사람들이 뭐라고 안 할라나?
여기 여기 저기가 안면도 쪽이거든요.
응.
해안 쪽.
아, 안면도.
아, 오래 오래 쓸려도 누가 뭘 사람 하나도 없어요.
그래요?
그럼 이장 노래 한 곡 해보세요. 오늘 건강주도 드시고.
아, 참 노래 해야겠네 그럼.
그리고 제가 또 저기 이것도 했잖요.
참나.
더덕즙까지. 이렇게 좋은 걸 갖다 저기 했는데.
또 이제 노래 한 번 하면은 또 이거 황도 와가지고 노래했다고. 참나 이거.
아, 또 우리 또 구독자님도 귀도 좀 즐겁게 해줘야잖요.
알았어.
노래 나온다. 이장님 신청곡 황도야 울지 마라.
어. <laughs> 황도 어디 갔지 얘?
아이고, 그 달래가 있는데.
요거 둘 다 있어요.
그러면 그 달래송도 뭐 있으시오?
아니, 홍도야 오지 마라.
황도야 울지 마라.
황도야 오지 마라. 달래 여건만 해지 뭐까지 거.
예, 그래요. 뭐 대사 좀 하면 되겠다.
자, 이거 한번 다시 한번 해보자고 그럼. 사랑을 팔고 사는 꽃바람 속에.
아유, 좋고.
자, 좋고.
아,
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등불.
여보,
<laughs> 황도야 울지 마라.
달래야, 달래가 있다.
달래가 있다. 짜라짜싸 내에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.
짜짜짜짜. 오빠!
야, 먹통 빼지 말고 줘라.
야, 아, 기가 막히게 좋은데요?
<laughs>
오늘 뭐,
아이고, 이제
아니 그런데 여기는 떠들어도 누가 뭐라고 할 사람 없지?
예.
뭐라고 안 해요. 빨리 PD 침 넘어가니까 빨리 와서 먹으라고 그래.
응. 야, 야, 그만하고 먹자.
형님, 조금 있다 보면요, 반딧불이가,
응? 응. 아, 반딧불도 나와?
예, 반딧불이가 나오고요.
야.
조금 있으면 저 별은 너의 별, 저 별은 너의 별, 그것도 잔뜩 있어요.
<laughs>